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인디게임 보스를 죽여라입니다. 이 보스를 죽여라는 캐주얼 RPG 장르라고 하는데요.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인디게임 치고는 굉장한 퀄리티, 그래픽 부분도 그렇고요, 사운드 부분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그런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생각이 됩니다. 초기 화면인데요. 초기 화면에서도 간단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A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Kill the Boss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영문으로 바뀐다는 그런 것도 있고요. 배속 기능도 있고요. 사운드 부분도 음소거를 했다가 할 수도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그 물음표를 누르게 되면은 가이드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물음표를 눌러서요, 하나씩 하나씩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스타트. 기사 이름은 콕스코 쿤이라고 하네요. 쿤이라고 불러달라고 합니다. 자, 현재 보시는 화면은 로비 화면인데요. 로비 화면에서는 그 스테이지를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1부터 시작해서 쭉 가면 되는데, 저는 간단히 리뷰를 하는 차원에서 초반 몇 개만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특성 부분을 누르게 되면요, 신기한 게 보이시죠? 테크 트리를 탈 수가 있습니다. 이런 테크 트리는 공략하는 곳에서 같이 정보를 나누면서 이 테크 트리를 찍어가는 게 좋지 않나 싶네요. 공식 카페가 있으니까 다른 유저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에 있는 기사를 누르게 되면은 퀘스트로 가게 됩니다. 이 퀘스트는 기본적으로 공략의 성질을 띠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게임이든지 일단 모르면은 그 퀘스트의 충족 조건을 따라서 게임 플레이를 하면은 조금 원활하고 그리고 게임의 재미를 붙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플레이를 하게끔 해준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또 다른 분들에게 추천하는 방식은 일단 모르면은 퀘스트를 통해서 플레이를 해봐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퀘스트가 있는지 참고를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가면은 가방이 있습니다. 이 가방은 인벤토리겠죠. 무기, 그리고 방어, 쉴드, 그리고 갑옷, 그리고 고철더미 이렇게 있는데 총 4개의 인벤이 있죠. 종류별로 말이죠. 이런 게 있고, 이런 아이템들은 이제 스테이지를 돌다 보면 나오기도 하고요. 상점에 가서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강화, 조합, 승급 이런 버튼도 있는데 게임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심화되는 과정 중에 하나니까요. 충분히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다른 나머지 기능으로는 샵도 있고요. 다이아몬드 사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스테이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3 지역이요. 보스를 죽여라라는 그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보스를 죽이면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하는 방식은 되게 간단합니다. 좌우에 있는 이런 가상의 UI를 누르면 이렇게 캐릭터가 움직이게 됩니다. 움직이는 동안에는 이렇게 미사일을 발사하게 되고요. 보스가 쏘는 저 미사일을 피해서 데미지를 가하게 되면 됩니다. 보스가 이것도 던지고 저것도 던지는데 이런 과정을 피해서 보스를 잡으면 됩니다. 알아서 클리어가 되고요. 가만히 있으면은 쉴드가 있는데 그 쉴드에 따라서 보스가 쏘는 이런 그 미사일 같은 거를 막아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활용해서 조작을 하시면 되겠죠. 자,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다고 하면서 5초 뒤에 쓰러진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defeat가 나오긴 했지만 플레이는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작은 팁도 있고요. 보스가 너무 강한가요? 아이템을 저렴하게 강화해보세요. 이런 말도 있고 부분 부분 참고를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번 인디게임 보스를 죽여라 리뷰를 해봤는데요. 흥미가 생기셨다면 다운로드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 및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